지금 여기가 소위 여기 이제 상가 화장실이야. 이제 여기 저쪽 양쪽 두 칸을 할 건데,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데를 딱 들어오면은 뭔가 일단은 걱정, 이제 두려움부터 앞서는 거지. 왜? 욕실 요만한 거보다 큰 거를 보면 겁이 나거든. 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상가들이 더 단순해.
음.
이 작업하기는. 왜 그러냐? 이 큐비클은 철거만 되면 큐비클 업체에서 와서 해요. 이 자체 작업은.
음.
그리고 우리는 천장에 living board라는 걸 걸어. 이렇게 끼워 맞추는 거.
음.
그리고 쭈르륵 끼워 맞추고 몰딩만 돌리면 그만이기 때문에 그거도 신경 쓸 게 없어. 그러면 우리가 그러면 여기는 소위 벽 타일 붙이고 바닥 타일 붙이고 바닥 저 화변기를 양변기, 앉아서 볼일 보는 거로 양변기로 바꿔주면 되는데, 저 화변기라는 거는 깨보면은 알 거예요. 지금은 보면은 지금 생각에는 저 화변기를 갖다 깨가지고 양변기로 고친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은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현재는 뭔가 되게 복잡할 것 같고. 근데 실질적으로 해보면 아무것도 없어. 이유가 뭐냐? 저걸 깨보면 밑에 그냥 똥배관 하나밖에 없어.
음.
거기다 편심 써가지고 그냥 우리 양변기 위치 잡아주면 그만이야. 그리고 여기 수도 물 나오는 거 있잖아요. 어? 이 후레쉬 밸브 요거는 저기가 이십오 밀리미터 배관으로 돼 있어. 어? 그러면 그거 잘라버리고 거기서 이십오에 십오짜리 그냥 우리는 고속 써가지고 그냥 가면 그만이야. 그러니까 소위 그것도 아무것도 없는 거야. 어? 그거 자체도. 그러니까는 그거는 그냥 아무것도 없다는 거는 이제 원장 말을 그냥 믿으면 되고. 그러면 이런 거도 딱 봐봐. 여기 이런 거 굳이 안 봐도 백오십에 이백짜리 타일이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삼천, 삼천이백 나온다고. 어? 삼천이백. 그럼 우리가 삼천이면은 이거 세로로 붙인다고 치면 삼천이백이면은 열 장 들어가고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게 들어가는 거야. 그죠?
음.
그냥 그걸로 땡이야. 그러면 원장 선택해가지고 절로 가면 되잖아. 그지? 그럼 여기도 한번 쉬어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장. 열아홉 장이면은 삼천에서 저기, 아니지, 열아홉 장이면은, 어, 그치, 삼천에서 백오십 빠지는 거야. 그죠? 그럼 저기도 어쨌든 십 센티미터 이상이 들어가잖아. 그럼 그냥 여기서 온장 때려버리고, 여기서 온장 때려버리고, 저기 당연히 온장 갖고 그냥 가면 돼. 그러니까 계산할 게 별로 없어. 그 여기 위에 living board랑 이 몰딩이 붙어요. Living board 두께가 대략 일 센티미터 정도가 돼. 몰딩 두께는 대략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돼. 그럼 우리는 한 이 점 오 센티미터의 여유가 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여기 어차피 다 이 맞춰가지고 이걸 쳐놨겠지만은 그래도 확인을 한번 해보고 우리는 여기에서 한 일 센티미터나 일 점 오 센티미터 여유 두고 그냥 타일 붙여버리면 돼. 응? 그러면 이것도 백오십이니까 자, 하나, 둘, 셋. 이거 거의 온장 쳐도 되잖아, 그죠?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면은 이천. 이천 한 삼백 정도 나오는 거야. 그죠? 이천삼백. 여기 밑에 잘린 것까지 계산해서 이천삼백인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이천사백이잖아요. 그죠? 육육, 육이, 육삼, 십팔, 육사, 이십사니까. 그러면 밑에도 거의 오십 센티미터짜리가 들어가. 위에서 온장 때리면. 문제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리고 여기 밑에, 밑에 방해되는 애들이 있어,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딱 해가지고 온장 세 장 해가지고 천팔백짜리에다가 가이드 체크 딱 위에서 한 일 센티미터 빼버리고, 아이, 목수 더럽게 시끄럽네. 그죠? <laughs> 우리는 저기서 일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 여유가 있으니까 일 센티미터를 빼든 이 센티미터를 빼든 그건 내 마음이지만 일 센티미터 뺀다 치고 여기서 천팔백 딱 내리고서 거기다 가이드 다 걸어버리면 벽 타일은 그냥 먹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네.
그래서 그냥 바닥 타일 깔고 그럼 끝이야. 여기는 화변기 양변기로 바꾸는 거 외에는 여기는 기술적인 게 없어. 이해해요? 무슨 말인가? 아무것도 없어. 수도도 그냥 이거 냉수 하나 갖다가 여기 세면대 하나 달아주고 땡이야. 여기 수채 하나 달아주고 수채. 여기도 이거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달아주면 되잖아. 그죠? 여기다가. 자, 저쪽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그 저기 우리 가지고 얘, 얘 일단 철거해버리고, 얘 철거해버리고, 지금 보면은 그 저기 지씨에스 보드가 다섯 장이 와 있다고. 그냥 가로로 때려버리는 거야. 가로로 폭이 안 가고 세로로 그냥 쭉쭉 때려, 한번 때려버리고, 거기다 한 번 더 겉방 쳐버리는 거야. 폼으로. 저 폼보드 갖다. 그럼 면 나오잖아. 그리고 이, 이 저기도, 이 우리 지씨에스 보드도 그냥 거시기 꽂아버리면 돼요. 저기 뭐야. 평탄으로 잡아버리면 그만이야. 그럼 면 잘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면이야. 여기 환풍기 구멍만 냅두면 돼. 환풍기는 미리 사와. 그리고 사이즈 맞춰서 하고. 그리고 이쪽 화장실.